호진씨 좋으세요. 이렇게 블록 위치에 잘 잡아서 이동하시면 상대가 슛을 쏠 때 블록을 할 수 있는데요.
네.
자, 블록은 이렇게 수비 상태에서 D키를 누르면 블록을 할 수 있어요. D키를 한번 눌러보세요. 네, 이렇게 손을 번쩍 들어서 내려치는 동작이 이제 블록인데요.
네.
블록에서 가장 중요한 건 위치와 타이밍이에요.
네.
그래서 최대한 그 점프슛을 할 때 그 위치, 앞에 위치에 있어야 되고요.
네.
이 상대, 이 공격수가 슛을 이렇게 할 때, 어, 이제 말씀이 많으신데 유저분들이 뭐 무릎을 필 때 블록을 해야 된다, 아니면 뭐 손을 보고 블록을 해야 된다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일단 그 상대가 슛 페이크를 할 수도 있, 있기 때문에 슛 페이크인지 아닌지에 대한 심리전이 되게 중요해요.
네. 네.
그래서 아, 얘가 지금 슛 페이크를 하는구나 했을 때는 이제 뛰지 않고 그냥 기다릴 수도 있고요.
네. 네.
어, 이게 슛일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될 때 이제 블록을 하셔야 되는데, 자, 블록하는 타이밍은, 자, 지금 제가 점프슛을 했을 때 이게, 아, 얘가 이제 점프를 하는구나라는 느낌이 올 때 한번 점프를 해보세요.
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떻게 보면은 손만 거의 움직이잖아요. 상체랑 손만 움직이는데 점프를 할 때는 약간 이렇게 몸이 더 들려요. 그런데 이게 아주 빠른 시간에 이루어지기 때문에 눈으로 이렇게 확인하고서 이걸 하긴 좀 힘들지만, 상대가 이렇게 슛을 쏠 것 같다 싶을 때 이렇게 상대방이 몸을 일으키는 동작을 이렇게 할 때 그때 뛰시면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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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한번 다시, 자, 제가 한번 슛을 해볼게요. 블록을 해보세요. 자, 자, 어, 좋아요. 지금 이렇게 제가 슛을 쏠 때 다시 한번, 아, 잠깐만요.
네.
슛 해볼게요. 자, <clears throat> 네, 슛을 할 때 그렇게 블록을 하시면은 블록이 좀 더 쉽고요.
네.
자, 한 번만 다시. 자, 아, 지금 살짝 늦었어요. 이렇게 이제 점프슛 했을 때 블록을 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스킬 중에 매뉴얼 블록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네. 네.
자, 그건 어떤 스킬이냐면 거리가 조금 이렇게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제가 슛을 할 때 호진씨가 제 방향으로 이동을 하면서 블록을 하면 더 블록이 더 멀리 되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스킬 중에 그 스킬을 이제 착용을 하시면 조금 더 멀리 있는 상대의 공을 블록할 수 있는 그런 네, 스킬이 되겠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점프슛에 대해 설명해 드렸는데요. 자, 전에 레이업 설명해 드렸죠? 이렇게 레이업을 하는 슛에 대해서 블록을 해볼 거예요.
네.
그래서 레이업 슛을 블록할 때 가장 중요한 건 골, 이 골대와 이 선수 사이에 거리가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 선수랑 너무 많이 가깝게 붙어 있으면 선수가 이렇게 그 블록을 못하도록 이렇게 훅 지나가 버려요.
음.
그래서 블록이 안 되거든요.
네.
그래서 블록을 할 때는 골대랑 가깝게, 네, 제가 여기에 있더라도 슛은 이렇게 골대 쪽에서 하거든요.
네.
그래서 골대 쪽에서 기다리고 있다 블록을 하신다는 생각을 하시고 블록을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상태에서 슛을 하면 이렇게, 어, 좋아요.
네.
어, 네, 그렇게 기다리고 계시다가 타이밍에 맞춰서 D키를 눌러주시면 돼요.
음.
한 번만 다시 이쪽으로 오셔서, 네, 제가 또 레이업을 해볼게요.
네.
자, 네, 어, 잘하시네요.
<clears throat> 자, 근데 레이업을 할 때는 이제 레이업에서는 뭐 전에 이제 호진 씨에게 많이 설명드렸던 더블 클러치나 아니면은 슈팅 패스, 어떤 다른 그런 레이업에서 이어지는 스킬들이 많이 있어서 자, 한번 블록을 해보세요.
네. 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의 심리전으로 블록을 피해서 슛을 하게 돼요.
네.
그래서 제가 만약에 더블 클러치를 하면 그거를 보고서 조금 더 늦게 블록을 뛴다든지 하는 식으로 이렇게 심리전을 거셔야 돼요. 그래서 수비를 할 때도 상대 공격수가 지금 레이업을 할 것인지 아니면 더블 클러치를 할 것인지에 대한 약간 심리전이 조금 더 필요하실 거예요.
음, 음, 네.
네. 아, 호진 씨 너무 잘하셨어요. 자, 이렇게 그런데 블록을 하게 되면 블록된 공이 바깥으로 이렇게 튕겨나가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자기가 잡지 않는 이상은 다시 자기에게 공격권이 오지 않는데, 이제 그런 경우에 block and catch라는 스킬을 쓰시면 조금 더 쉽게 공격권을 가져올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그 스킬을 넣어드렸는데요.
네.
이제 블록을 할 때는 D를 누르시잖아요.
네.
네, D가 아니라 더블유디를 누르시면, 네, W와 D를 거의 동시에 따닥 하고 누르시면, 네, 지금 보시면 손이 이렇게 뭔가 공을 잡아채는 것 같은 손을 이렇게 해요.
네. 네.
더블유디를 누르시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블록을 하는 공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제가 슛을 할 테니까 더블유디를 눌러보세요. 자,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어, 네.
음, 네.
그렇게 더블유디를 누르시면 공을 아예 손으로 잡아버려서 상대방의 공을 이제 완전하게 자기 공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조금, 조금 더 안정적으로 이제 자기 공을 갖고 싶다면 이렇게 block and catch를 사용해서 block and catch를 사용해서 네, 자기 공으로 잡는 게 좋고요.
아, 네.
지금 이제 파포 postman을 하고 계신데 센터 postman인 경우에는 덩크 block and catch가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지금 어, 파포 postman에게 있는 거는 그냥 block and catch거든요. 근데 block and catch의 이제 약점은 덩크슛인 경우에는 block and catch를 할 수 없다라는 거거든요.
아,
그래서 덩크를 하는 상대에게 block and catch를 하면 블록을 실패해요.
네. 아,
일반 블록은 성공했을 타이밍이어도 이제 block and catch를 했다 했을 경우에는 덩크면 무조건 실패하게 되거든요.
네. 음, 아,
그래서 얘가 레이업을 쓰는 상대다 싶으면 block and catch를 통해서 공을 완전히 잡고, 덩크를 쓰는 상대다 싶으면 그냥 block and catch로는 블록이 안 돼요. 그런데 이제 센터를, 센터 postman 하시면 이제 덩크 block and catch를 통해서 덩크까지도 잡아버릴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센터를 하실 때나 파포 postman을 하실 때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씨, 이제 마지막으로 리바운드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clears throat> 자, 리바운드는 이렇게 골 밑에서 노골된 공을 이렇게 리바운드해서 잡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 리바운드를 하기 위해서 중요한 건 자리 싸움이에요. 그래서 이 골 밑에서 위치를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리바운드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정해져요. 근데 <clears throat> 자리 싸움을 잘하기 위해서 박스아웃이라는 걸 먼저 아셔야 돼요. 그래서 누군가 슛을 쐈을 때, 자, 한번 슛을 제가 쏘면 W키를 눌러보세요.
네.
네. 자, W키. 네. 지금 이렇게 등으로 밀어내는 자세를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일반 상태에서는 안 돼요. 지금 W 누르시면 face-up을 하시잖아요.
네.
근데 이 상태가 아니라 누군가 슛을 쐈을 때 W 누르시면, 네, 그렇게 박스아웃이라는 자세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박스아웃을 하시면 다른 그 공격수를 밀어낼 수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자기가 더 좋은 위치를 잡기 위해서 딱 슛을 쐈을 때 빠르게 박스아웃 상태가 돼서 상대를 밀어내면서 자기가 유리한 위치를 잡으셔야 돼요. 한 번만 다시 W 눌러보세요. W. 그쵸? 이렇게 상대를 이제 밀어내면 돼요. 그래서 자, 이제 어, 어느 쪽으로 미느냐가 중요한데, 자, 이제 슛을 하면 슛이 노골이 되면은 바닥에 이렇게 농구공 모양의 마크가 생겨요.
네.
그래서 그 농구공 모양의 마크 쪽으로 공이 떨어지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슛을 하면 이렇게 바닥에 농구공이 생기죠. 방금 이 위치에 농구공이 생겼었는데요.
네.
이렇게 농구공이 생기면 그 위치로 박스아웃을 하면서 이동하시면 돼요.
아,
그래서 상대를 그쪽으로 이렇게 좀 밀어내면서 내가 그 위치로 가기 위해서 싸움을 하는 걸 이제 박스아웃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박스아웃의 가장 이제 중요한 건 상대를 등으로 밀어낼 때 가장 유리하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일단 골대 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낼 때 박스가 더 강력해요.
네.
그래서 상대를 이제 그 박스아웃으로 밀어낼 때는 최대한 그 골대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밀어내면 돼요. 한번 박스아웃을 눌러보세요. 박스아웃. 네, 그쵸. 이렇게 박스아웃 할 때는 남보다 조금 더 앞쪽에서 등으로 밀어낸다는 개념으로 이제 슛을 하기 전에 이렇게 위치를 잡고 있다가 누군가 슛을 한다 하면 이렇게 골대 쪽으로 좀 이동을 해서 박스아웃으로 이렇게 등으로 뒤로 이렇게 쭉 밀어내는, 예, 그런 동작을 통해서 좋은 위치를 잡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자, 이런 식으로 박스를 밀다가 위치에서 리바운드를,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돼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일단 박스를 통해서 좋은 위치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자리 싸움을 하다가도 골대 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상대를 밀어내고, 그 다음에 이 바닥에 있는 농구공을 잘 보고서 이 농구공의 위치로 박스로 이동을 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바운드를 하기 위해서는 공이 노골 됐을 때 바로 리바운드가 안 돼요. 이제 리바운드가 가능한 공은 이렇게 하얗게 반짝반짝 거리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그 특정한 노골 같은 경우에는 공이 이제 골대 위에 오래 머무는 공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공들은 빛이 안 나는데, 그러면 그 공들은 아직 리바운드가 안 되는 공이에요. 그래서 리바운드가 되려면 공이 이렇게 반짝거리고 빛나는 그 타이밍, 네, 이런 타이밍에 맞춰서 리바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리바운드 잘하려면 일단 박스 아웃, 빠르게 W 눌러서 상대를 밀어내는 동작과, 그리고 공 위치로 이동을 하면서 그 하얗게 빛나는 공이 이제 내가 잡을 수 있는 위치에 왔을 때 빠르게 리바운드를 이렇게 하는 그런, 네, 오! 이런 식으로 리바운드를 하시면은 리바운드가 잘 되실 거예요. 네. 호진씨, 이렇게 프리스타일 투를 제대로 즐기기 위한 미션들을 하나하나 수행하면서 드디어 최종 미션까지 끝마치게 됐는데요. 이제 혼자서도 잘하실 수 있죠?
네, 그럼요. 너무 재밌었고 많이 배웠어요.
그게 다 제가 잘해서 그런 거고요. 호진씨, 앞으로도 프리스타일 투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재밌게 즐겨주세요. 게임에서도 봬요.
네, 개발자님 그동안 너무 감사드렸어요. 유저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 호진이가 달라졌어요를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호진이처럼 어서 초보 탈출하셔서 질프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안녕!
Yeah. Untouchable right here. Freestyle. <laughs> Let's go.
Move your body, hit the party, we don't stop. 흐르는 이 음악에 몸을 맡겨봐. It's alright, 시간이
안녕하세요. 어떻게 해야 돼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호진입니다. 저는 스물한 살 디자인 공부를 하고 있는 평범한 여대생입니다. 아, 학교 선배님께서 아르바이트 모집을 한다길래 새로운 경험일 것 같고 재밌을 것 같아서 하게 됐습니다. <laughs> 많이 놀려요. 제가 시옷 발음 잘 안 되고 티에이치 발음 난다 이래서 발음 같은 거 많이 놀려요. <laughs> 음, 이런 거 저도 하기 싫었어요. <laughs> 아, 본업이 학생인데 유저님들이 댓글로 연기 못한다고 하셔서 서운했어요. 음, 그동안 재밌었고요. 아쉬, 아쉬워요. 많이 아쉬운데 또 서버에서 저 보시면은 아는 척 좀 해주세요. <laughs> 네, 그럼요.
앞으로 게임 계속 하실 거예요?
많이 배웠는데 해야죠. 없어요. 안녕! <laughs>